자기 일로 내려.
야, 어디로 내릴게요?
서진이 쪽, 서진이 쪽.
야, 일단 빠르게 타러.
이쪽인데
야, M24도 있고 지금 M4도 있어. 아무거나 먹어. 4배도 있다, 4배.
천장에서 물이 떨어지고 있어요. 대야를 받쳐놓고.
저기 작년 꼭 그 자리에.
이 물 언제부터 섰어요?
뭐요?
물이 언제부터 섰어요?
어제는 안 그랬어요. 밤에 새벽에 몰라요.
어젯밤에 비가 원래 많이 왔잖아.
저희는 여기 새벽 1시 반부터는 근무자가 없어요.
네.
네.
그러니까 그 이후의 상황은 몰라요.
아, 예.
그러니까 그 전에는 물이 샜으면 나한테 전화가 왔을 텐데 나한테 전화 안 온 거 보면 그 이후에 샜다고 봐야 되겠죠.
그렇겠죠. 어제 시작한 걸로 보면 되겠네요, 그러면.
네, 제가 어제
먼저 비는 안 샜잖아, 그지?
예, 제가 항상 오후 근무를 요즘.
요번에 어저께 원래 비가 많이 왔잖아.
화장실 자리는 여기랑 똑같이
화장실은 다 이쪽에 있어, 이쪽에. 예, 똑같이. 이 사람 똑같이 좌측에 있고. 여기 화장실은 이쪽에 있고. 근데 여기 물이 여기서도 스며들나 싶어서.
아, 오락실 노래방이구나. 코인 노래방이구나.
아,
이게.
확장으로 해놓은 거네요. 배수구는
배수가 여기 있네.
배수구로 못 나가는 거예요.
아, 이게 빗물 떨어지면 스며드는 것 같거든, 이게.
창문을 이렇게 일부러 열어놓으신 거예요?
여기 이제 흡연실이니까 이렇게 열어놓은 이 물이 그러면 여기도 보여서 여기로 떨어지면 여기는 아 괜찮은 것 같거든, 이쪽은.
아, 예.
거기서 흘러내리는
이쪽에도 물이 고여 있고,
여기도 타일은 그대로 있고 위에 장판만 깔으신 거잖아요.
아, 그렇지.
방수 이거 깔고, 그죠?
물이 계속 떨어져. 위에서 떨어지는 것 같은데? 여기서도 지금 여기서 떨어져요.
거기 흘러내려요.
예.
이 속에 자국 있잖아요. 이게 시트지가 안에 발라져 있으니까 물이 타고서 뭐 내려오든 흐르든. 그리고 이것도 속 안에가 아시죠? 이거 뭔지 아시잖아요, 그죠?
네, 쓰지. 글쎄, 알아요.
네.
근데 저 위에 이걸로 다 그 난간을 했는데 그게 좀 구멍 난 데가 있고 그거 많이 상했더라고, 오래돼서.
예.
그런 데로 들어가면 타고 안쪽으로 흘러가, 건물 벽 안쪽으로.
그 옥상 올라가 볼래?
옥상이요?
옥상 보여.
예. 가볼까요? 아하.
이렇게 뜨면 여기에 물이 고여요. 그러면 고인 물은 계속 스며든단 말이야. 저거도 다 갈라지고.
이거 이런 것도 다 뽑아서 방수했어야 되는데 안 뽑았네?
다 떠 있네, 여기가.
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한 1, 2년밖에 안 가요.
이런 거는 그냥 아, 실리콘이 이거는 햇빛 빠져.
이 발라놓으면은 이렇게 다 금방 떠요. 여기 다 뜯었네. 뭐예요? 이거 뭐야, 샌드위치 판넬 지붕 설치할 때?
아니, 하고서 나중에 이제 샌다고 하니까 그 사람들이 와서 공사하는 사람들 발라준 건데,
아, 여기를?
예, 발라준 거.
이 판넬 시공하신 분들이?
신고 안 시공하고 그 다음에 후에. 이거는 오래됐어요, 오래. 이거 오래됐고, 예, 이거 세니까 이런 데 발라주는 사람 그거 실리콘 쏴준 거지.
아, 판넬 한 지는 오래되셨는데 내려가도 안 무너지겠다.
열감지 대보니까 보이시죠? 지금 파란색이 물이 흐른 흔적이에요. 예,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틈에도 다 파란색으로 돼 있죠. 그러니까 여기 틈에서 물이 들어와서 지금 물 타고 벽 타고
저거 방수가 항상 그래.
이거 그러면 저기 말라야 하나 또 비 안 와서 이거 말라야 또 공사.
마른 다음에 공사해야죠. 하려면.
말른 다음에 해야 되는 거야.
예, 그렇죠.